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오늘은 김승진 칠 단과 판인 팔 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대국은 십일월 삼일에 두어진 대국으로 특급 유망주 김승진 칠 단이 세계 이십사 위 판인 팔 단과 만나면서 아주 흥미로운 매치가 성사되었습니다. 두 기사는 평소 인터넷 대국으로 자주 두는 편인데요. 승률은 김승진 칠 단 기준으로 열 판을 두면 세 판 정도 이기는 듯합니다. 체급 차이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김승진 칠 단이 판인 팔 단에게 이 정도의 승률을 보이는 것은 대단한 승률인 듯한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대국은 초반부터 바둑이 끝날 때까지 대전투 바둑이 펼쳐진 한판으로 결국 대마 싸움에서 승부가 났습니다. 김승진 칠 단과 판인 팔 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판인 팔 단이고요. 백이 김승진 칠 단입니다. 판인 팔 단은 화점 소목 한 칸 높은 굳힘을 두어갔고요. 김승진 칠 단은 양화점을 조합하고 우상귀 쪽 삼삼에 두어갑니다. 네, 하나 뻗어두고 판인 팔 단 오 번 쪽을 두텁게 지켜두었고요. 날일자로 굳혀두자 어깨를 짚어가면서 백의 돌을 눌러갑니다. 네, 초반 포석은 서로 기세의 진행을 펼치면서 발빠르게 두어가고 있는데 여기서 판인 팔 단의 다음 수가 아주 재미난 수였습니다. 실전 보시면 이곳에 날일자를 띄어갔어요. 이 수는 지금 딱 봤을 때 굉장히 어색한 수이죠. 왜냐면 지금 장면에서 한 칸을 띄어갔을 때 날일자는 생각해 볼 수가 있는 수인데 실전처럼 한 칸이 없는 상황에서 그냥 날일자에 두는 것은 굉장히 생소한 수입니다. 네, 보통이라면은 입구자 정도로 씌워가는 것이 보통의 행마인데 판인 팔 단은 날일자로 뛰어가면서 백한테 한 칸으로 뛰어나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곳을 뛰어나오면 날일자로 또 뛰고 나올 때 그때 흐름을 타고 중앙 쪽을 눌러가면서 하번 쪽에서 흐름을 타겠다는 수읽기로 보여집니다. 네, 굉장히 생소하면서도 재미난 한 수였고요. 김승진 칠 단은 일단 하번 쪽은 보류해 두고 이구자에 둔 다음에 좌상귀 쪽에선 두텁게 처리해 둡니다. 네, 맞고 나서 뻗고 뻗어가는 정석이 가장 두터우면서 간명한 정석이죠. 흑은 어깨를 짚어가면서 활용을 하고자 하는데 네, 지금 장면에서 받아주는 것은 웬만하면 손해예요. 이 교환 자체로 나중에 축머리성으로 두어갈 수가 있고 이 교환이 있으면은 추 상번 쪽과 좌번 쪽의 발전성에도 영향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백은 이 장면에서 한 칸을 띄어가지고 반발하는 것이 정수이죠. 자, 판인 팔 단 날일자로 뛰어가면서 계속해서 이 끊어가는 약점을 노려가고 있고요. 김승진 칠 단은 하나 교환을 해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밭전자로 행마하면서 흑의 모양을 무겁게 만들고자 합니다. 네, 지금 끊어갈 수가 없죠. 이곳을 끊으면은 찌르고 끊어갔을 때 그대로 흑의 두 점이 잡히면서 성립하지 않는 수이고 흑이 이곳을 치받아 간다면 뻗었을 때 흑의 모양이 계속해서 무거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잇는다면 뻗어가지고 쭉 이어가서 흑의 다섯 점을 압박할 수가 있고 끊어가더라도 날일자로 뛰어갔을 때 흑의 모양이 너무 무겁죠. 이런 데뭐 찌르는 것은 쭉 막아갔을 때 흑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네, 두 기사 초반부터 수읽기 싸움이 펼쳐지고 있고요. 판인 팔 단은 날일자로 띄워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붙여가면서 모양을 갖추어가는데 김승진 칠 단 거침이 없습니다. 바로 이 패를 걸어가지고 팻감을 쓰면서 이 패를 굴복을 시키고 있는 것이죠. 네, 지금 장면에서 흑도 팻감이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흑도 자상의 쪽 받아두는 것이 정수이고요. 그때 김승진 칠 단은 적극적으로 우변 쪽을 깨고자 합니다. 네, 서로 기세의 진행을 계속해서 펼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밭전자 행마도 상당히 재미난 수인데 이게 언뜻 보면 날일자로 갈라갔을 때 흑이 갈라지는 모양이기 때문에 흑이 이상하지 않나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장면에서 갈라가면 하나 밀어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붙여가는 수가 유력합니다. 있는 것은 뚫어서 우상귀 쪽이 초토화되고요. 한 점을 잡는다면 끊어가지고 끊고 위쪽을 또 끊었을 때 흑의 모양은 안정적이죠. 그리고 반대쪽에 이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곳을 이으면 하나 젖혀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끊어갔을 때 흑을 강력하게 공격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뭐 끊어가도 한 칸을 뛴다면 전혀 공격될 돌이 아니죠. 네, 이러한 수기가 있어서 당장 밭전자는 끊어갈 수가 없다는 수였고요. 김승진 칠 단은 한 칸을 띄워두고 그 다음에 날일자로 뛰어가면서 백의 돌들을 연결을 시키면서 우상귀 쪽을 압박하고자 하죠. 네, 김승진 칠 단 굉장히 적극적으로 바둑을 두어가고 있고요. 판인 팔 단은 일단 우상귀 쪽에서 교환을 통해서 상번 쪽을 연결해 두었습니다. 네, 지금 장면에서 끊을 순 없어요. 이거 끊어갔다간 단수치고 막았을 때 맛보기에 걸리죠. 끊어지더라도 한 점을 잡는 것은 세 점이 잡히고 위쪽에 한 점을 잡자니 두 점을 잡는 것이 성립을 하면서 이 진행은 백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네, 판인 팔 단도 일단 흑의 모양을 안정적으로 처리해 두었고 김승진 칠 단도 잽을 날려가면서 일단 백의 모양을 정비해 두었습니다. 네, 서로 힘을 비축하는 수순으로 보여지고요. 날일자를 띄어가면서 흑한테 약수를 유도하고 판인 팔 단은 이 선수 교환을 이용해서 하변 쪽을 막아간 장면인데 여기서 김승진 칠 단의 다음 한 수가 만약에 이 바둑을 졌다면 패착이 될 뻔한 한 수였다고 합니다. 실전 보시면 이 흑의 밭전자 모양을 갈라간 것인데 이수가 인공지능은 너무 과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지금 장면에서 이 정도로 흑의 모양을 삭감하는 것이 좋았다고 해요. 흑이 역공을 한다면 그때 중앙 쪽을 뛰어가면서 이 정도로 흑의 모양을 깼을 때 이 바둑 만만치 않은 바둑이었는데 실전 진행은 이곳을 갈라쳐 갔다가 막상 흑이 하나 붙이고 그 다음에 젖혀가면서 백의 두 점을 압박을 하기 시작하니까 바둑판 전체가 백이 엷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네, 이 실전 보시면 일단 단수 쳐서 한 점을 잡는 것이 굉장히 두터워요. 백이 손을 뺀다면 호구를 치고 끊어가면서 두 점을 잡는 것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백은 하나 받을 수밖에 없고요. 그때 뻗어가면서 공격을 통해서 모양을 정비해 가니까 흑의 집은 어느 정도 보강이 되었고요. 그에 반해 백의 다섯 점은 계속해서 공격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지금 쭉쭉 뛰어가니까 백의 중앙 쪽의 발전성도 다 지워지고 백이 우변 쪽은 깨긴 했지만 이 대마가 아직도 못 살아있는 상황이 되면서 바둑은 판인 팔 단 쪽으로 크게 기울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니까 인공지능은 흑이 일곱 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으로 무난하게 판인 팔 단의 승리가 예상이 되었는데 이 바둑 묘한 곳에서 다시 뒤집히기 시작을 합니다. 이후의 실전 같이 보시죠. 저 김승진 칠 단이 이곳, 이곳을 들여다본 장면에서 판인 팔 단이 나와서 끊어가지고 백의 우변 쪽의 대마를 강력하게 압박해갔는데 이수가 인공지능은 백에게 기회를 준 수였다고 합니다. 네, 지금 장면에서 흑이 이곳을 받는 것이 정수라고 합니다. 받고 나서 어차피 백은 오 번 쪽의 대마가 계속 신경이 쓰이기 때문에 하나 가일수를 해야 되는데 그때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좌우 쪽의 집을 어느 정도 깨둔다면 이 바둑 백이 도저히 이길 수가 없는 바둑이었다고 합니다. 네, 지금 바둑판의 집을 보시면 확실히 흑집은 굉장히 많습니다. 흑집은 굉장히 좋은데 그에 반해 백의 집은 자반 쪽에서 집이 안 되는 순간에 몇 집 없는 상황으로 이렇게 두었다면 사실상 흑의 승리가 확정적인 바둑이었는데 실전의 판인 팔 단이 이곳을 나와서 끊어갔다가 김승진 칠 단이 이 축을 몰아가기 시작하면서 이 바둑 요동을 치기 시작합니다. 네, 지금 흑을 축으로 잡을 순 없어요. 흑을 축으로 잡을 순 없지만 이 축을 몰아가면서 네, 쭉쭉 타고 나가가지고 중앙 쪽을 받을 수밖에 없을 때 그때 이곳을 또 밀어가니까 이 하번 쪽에서 흑의 모양이 아주 엷어졌다고 합니다. 네, 지금 장면에서 이곳을 끊어간다면 끊어가면서 일단 백의 돌은 연결이 가능하고요. 그때 한 점을 잇는다면 붙여가는 것이 아주 강력하죠. 붙이고 끊어가면서 하번 쪽을 초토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이곳을 끊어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곳을 끊고 나서 그 다음에 이어가도 역시나 이곳에 붙이고 끊어가는 수가 유력한 수가 되면서 하반 쪽에서 수가 나는 것이죠. 아, 순식간에 판인 팔 단에 이 하번 쪽이 초토화되면서 이 바둑 만만찮은 바둑이 되었고요. 이후 실전 보시면 이어간 장면에서 김승진 칠 단이 붙여간 수가 조금 실수였다고 합니다. 네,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일단 붙여간 수는 흑이 당장 나와서 끊어갔다면 좋은 수가 아니었다고 해요. 지금 빠지는 것은 끊어두고 그 다음에 단수를 치면은 백에 다섯 점을 잡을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위쪽을 잇는 것은 한 점을 잡았을 때 이 두 점을 끊어가는 것이 뒷맛이 남아있고, 그렇다고 두 점을 살리면 반대쪽을 밀어갔을 때 백이 좋지가 않다고 합니다. 집어들면 한 칸을 띄어갔을 때 백의 대마가 상당히 위험하고요. 중앙 쪽을 두 잔이 붙여가면서 좌하귀 쪽을 압박해 간다면 흑이 하번 쪽에서 또 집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인공지능은 애초에 붙여간 수로 막아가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이곳을 막고 나서 타고 나가면 막상 이 장면에서 끊어가더라도 우번 쪽의 백의 대마가 안 잡힌다고 합니다. 네, 지금 이런 데가 선수 교환이어서 이 교환을 통해서 오히려 하번 쪽의 흑을 압박을 한다면 한 칸을 띄어갔을 때 하번 쪽의 흑 대마도 못 살아있는 상황으로 이 싸움은 오히려 백이 유력한 싸움이라고 합니다. 네, 이게 찔러도 단수치고 막아가는 것이 성립을 하면서 하번 쪽의 흑의 대마가 오히려 위험한 상황이었죠. 네, 김승진 칠 단도 막고 이곳을 타고 나가는 것이 정수였는데 실전의 실수가 등장하면서 판인 팔 단에게 기회가 왔지만 판인 팔 단도 이 판단을 하지 못했습니다. 실전 보시면 막아가지고 이 진행은 백이 잘 됐죠. 끊어간 다음에 쭉 돌려쳐 가니까 백의 약점이 선수로 지켜졌고 그 다음에 이곳을 또 한번 젖혀가면서 또 흑을 압박을 하니까 판인 팔 단의 하반 쪽의 대마가 휘청거리기 시작합니다. 근데 지금 넘어갈 수가 없어요. 이거 넘었다간 막았을 때 백의 모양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네, 이 진행은 흑이 망했죠. 찌를 수가 있어야 되는데 찔렀다간 막고 그 다음에 쭉 이어갔을 때 넘어가더라도 단수 쳤을 때 흑의 자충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네, 쭉 막아두고 이것도 막아간다면 오히려 하반 쪽의 대마가 잡히는 상황으로 흑은 이 장면에서 한 칸을 띄워가지고 도망을 가야 되는데 그때 김승진 칠 단이 하나 젖히고 역으로 이곳을 끼어가면서 흑의 여섯 점을 압박해가니까 바둑의 흐름은 김승진 칠 단 쪽으로 넘어갔다고 합니다. 네, 하나 막아두고 그 다음에 또 위쪽도 막아가면서 강력하게 흑의 대마를 몰아치고 있죠. 네, 판인 팔 단이 순식간에 흑마가 꼬여버렸고 일단 김승진 칠 단은 좌하귀 쪽에 호구를 치면서 힘을 비축해 두었죠. 이게 어차피 끊더라도 한 점을 잡을 수가 없다는 수입니다. 잡으면은 양단수를 치고 나와서 계속 흑을 공격할 수가 있고 흑은 실전처럼 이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곳을 뻗어가니까 흑의 대마가 상당히 위험해졌습니다. 근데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흑이 날일자를 뛰면 백은 중앙 쪽에서 이러한 교환들을 선수로 해요. 네, 이 교환들을 다 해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뛰어갔을 때 흑의 대마가 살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곳을 막더라도 막아서 중앙 쪽에서 자충이 걸려있기 때문에 백돌을 끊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죠. 젖혀가더라도 흐름 타고 나간다면 백의 모양은 탈출이 가능한 상황으로 네, 흑은 이 장면에서 한 칸을 뛰는 것이 정수라고 합니다. 한 칸을 뛰어서 백이 뛸 때 그때 입구자를 가서 어떻게든 자본 쪽에서 목숨만 살려주세요 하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실전의 판인 팔 단 이곳도 막아가면서 버텨갔다가 김승진 칠 단이 중앙 쪽을 딱 교환해 두고 그 다음에 자변 쪽을 압박해 가니까 이흑의 대마가 깔끔하게 잡혔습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이곳 젖혀가는 것이 선수가 되면서 하나 이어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끊어가니까 흑의 대마가 박살이 났던 것이죠. 지금 뻗을 수가 없습니다. 뻗는 것은 단수, 그 다음에 이곳을 끊어간다면 그대로 잡히고 그렇다면 흑은 위쪽을 단수 쳐야 되는데 하나 때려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쭉쭉 막아가니까 흑의 대마가 살 길이 없습니다. 네, 지금 중앙 쪽에 자충이어가지고 딱 걸려버렸죠. 이후에 판인 팔 단이 마지막으로 중앙 쪽을 흔들어 가보지만 김승진 칠 단 이미 수읽기가 끝나 있었습니다. 쭉 찔러두고 뻗으면서 한 점을 잡으니까 결국 판인 팔 단의 대마가 잡히면서 김승진 칠 단이 백칠십팔 수 만에 백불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오늘은 김승진 칠 단과 판인 팔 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셨는데요. 김승진 칠 단이 먼저 실수가 등장하면서 굉장히 불리한 바둑이었지만 판인 팔 단이 우반 쪽의 대마를 잡으러 간 것이 좋은 선택이 아니었고 그 실수를 김승진 칠 단이 멋지게 축을 몰아서 타개하면서 결국 크게 대마를 역으로 잡고 대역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김승진 칠 단과 판인 팔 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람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